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볼 덱은 목조르기 도적인데요. 덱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목조르기가 롤백돼서 바로 해봤는데 어, 확실히 좋긴 좋더라고요. 그럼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발리라. 그 상대는 다리온 모그레인.
날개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한곡 주겠어?
아니, 전지를 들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진지하게. 진짜로요. 아, 이거 그냥 쓸걸. 어둠의 문 왜 안 썼지? 안 쓸, 안 쓸 이유가 없는데.
속도가 핵심이야.
그냥 이렇게 쫙 뽑아놔 일단.
내 피는 리치왕을 위해.
음... 일단 순조로워. 일단 순조로워요. 굉장히 순조로운 상황.
버섯구름 동우리 여러분, 왕을 즐길 준비.
됐나요? <laughs> 진짜 그거 웃긴 것 같아. 왜요, 왜요? 뭐가 윙이야?
효율이 곧 성능. 과출력 가동.
아니, 맨 밑에 목조르기가 있다는 거죠? 이거는 하나 뽑아놔야겠는데? 맘가.
시간이 없어.
일단 알겠다.
비전의 선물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공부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교환은 좀 잡는 게 좋긴 한데.
효율이 곧 성능. 과출력 가동. 세상 밖으로 나가볼까? 스톰파이크 부족은 아무에게도 굴복하지 않네.
이러면 길상이 줄죠?
물을 흐려보자고.
이 정도면 잘 줄인 것 같은데? 다섯 장밖에 안 남았어요, 되게.
시간이 없어. 춤추는 거랑 다를 바 없지?
그나마 갖고 올 만한 건 문어 로봇?
냉기의 선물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느려 느려.
효율이 곧 성능. 과출력 가동.
지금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물약, 영약, 귀소품 뭐든 다 있지.
쓱, 삭 하고 연막으로 샥!
물을 흐려보자고.
사뎀 표! 사뎀 표! 야, 이거지. 이게 목조르기지. 요거죠, 요거죠.
카드가 얼마 없어.
이런 카드가 없어.
이게 목조르기 롤백 돼가지고 가능했다. Good. 컷!
주겠어?
어그로 아니겠지? 어그로 아니라는 가정하에 다 왔고요. 은폐의 장막이 최고인 것 같아. 깨비. 어? 잠깐만. 방어도가 올라가는 거는 변수인데? 방어도 올라가면 변수인데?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그럼 길드상인 두 마리 내고 콤보를 써야 될 수도 있거든요. 방어도는 진짜 변수다. 현종하고요. 다음 턴에 어둠의 문에 낚시의 맛을 하자. 이게 맞아. 아, 장고충 걸렸네. 봐봐, 봐봐. 영능밖에 할 거 없으면서 시간은 또 엄청 끌어요. 이해가 안 돼, 이해가. 맘가를 해야 되나, 진지하게? 아, 일단 맘가할래. 아, 이거를 조금이라도 빨리 쓰는 게 맞나? 근데 연막을 생으로 쓰는 건 진짜 아니긴 한데 전력 질주가 나와, 나와주는 게 더 좋죠. 그래, 천천히 해. 영능이나 해. 서로, 서로 좋잖아. 어? 나왔다.
물을 흐려보자고.
근데 이게 터지면 사고라서 기습 하나? 음, 터지면 사고잖아요? 터지면 대형 사고야.
그리고 반다르 스톤파이크 코스트를 좀 줄여서 해보죠. 그림자 밟기가 나오면 참 좋, 좋겠다. 육성 마나 펌핑이죠. 아니네? 들어오네? 내 예상을 그냥 넘어, 완전 그냥.
효율이 곧 성능. 과출력 가동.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 일단 선종할게요. 뭐 이렇게 그, 맘가의 은폐 장막이 급한 건 아니라서 다음 장까지 보고 해도 될 것 같아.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깝깝. 그죠. 목조르기가 탈 뻔했던 거죠. 제가 만약에 안 했으면. 항상 그렇잖아 나는. 알잖아요.
효율이 곧 성능.
이걸 넣어야, 아 잠깐만. 넣어야 돼, 넣어야 돼.
행복한 길드원이 늘었어.
하고 유령의 일격으로, 아 유령의 일격도 쓰-
기능 고장.
그냥 기습 칠까?
과출력 가동.
아 그냥 톱니뼈 가시 갈기고요. 반달을 그냥 빨리 낼게요. 반달을 빨리 내는 게 맞는 것 같아. 반달을 내놨으면 지금 이제 길상이 다 일 코고 스캡스도 일 코거든요.
여기로는 못 들어간다.
아 길잡이 때문에 이렇게 했구나. 근데 방어도가 좀 신경이 쓰이는데, 그래서 난 최대 딜 넣으면 되니까. 그리고 톱니뼈 가시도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은 전지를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속도가 핵심이야.
시간이 없어.
다음 턴에 하면 될 것 같은데, 다음 턴에? 여기 있는 거 다 타도 되거든요? 오케이. 다음 턴에 하자. 이번 턴에는 안 될 것 같은데. 커터버터 내고 안 될 것 같아요. 뭔가 꼬일 것 같아. 안전하게 하자 그냥. 다음 턴에 하면 되니까. 길상, 길상, 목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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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벌어 뭐 이렇게 한 식으로 하면 되겠죠.
이쪽이 길인가 봐요.
방어도 올려라. 이게 사기다. 이 종말의 그림자가 사기야. 아, 나 제발 방어도 여기서 그만 올려. 안 되는디? 안 돼. 방어도 또 올랐어. 딜 나오나? 끔찍한데, 높, 너무 끔찍하게 높은데.
밧줄이 또
카드가 너무 많아.
물약, 영약, 귀소품 뭐든 다 있지. 물약, 영약, 귀소품 뭐든 다 있지.
그래도 한 방에 육 뎀이거든요? 나름 아파. 아프제. 육구 오십사네. 아, 딜은 충분하네. 육! 육! 또 한 번 육! 아프제. <laughs> 아플 거야. 와, 세다. 세, 세, 세. 컷. 안 끝난다, 안 끝난다. 네가 아무리 방어도를 올렸어도 이거 죽는 피였다 이 말이야. 이. 마이너스 십구. 컷. 역시 느린 덱 상대로는 목조르기가 짱입니다.